계속 눌리는 걸 막기 위한 뭐 자동 욕창 방지 시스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이리 오세요.
그러니까 첫 자세, 우리가 의식이 깨어있다가 잠이 들 때 그때 자세가 중요한 거지, 자다가 조금씩 이렇게 뒤척이는 정도는 충분히 있을 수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
응, 응,
그건 예, 나쁜 자세로 보지 않습니다.
잠들기 직전의 첫 자세, 그 부분만 항상 바르게 잠들어 보자 라고 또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
네.
전화 받으면서 키보드 치기. 다른 일을 하는 중에 전화가 오면 굉장히 난감한 경우가 많습니다. 하는 일도 계속 해야 되고 전화는 또 전화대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자세를 많이 취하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 자세를 계속 하게 되면 어떠한 부작용이 생기는 걸까요?
응,
어, 이건 뭐 계속도 아니라 잠깐 자세라면 그 스마트폰을 여기다 끼고 타이핑 치잖아요.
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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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이 자세가 목을 옆으로 기울이고 뒤로 젖히고 약간 턱을 들면서 회전을 주잖아요.
네네네네.
그러니까 세 가지 움직임 축에서 움직, 어, 움직임이 다 일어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어도 안정성이 떨어지는 관절이 느껴지고, 이거는 막 덜렁덜렁 거리는 상태에서 보호하려고 이제 근육을 쓰는 거죠.
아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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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전화를 들으면서 타이핑을 해야 되는 업무다, 통화도 자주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에어팟을 끼시는 게 훨씬 나아요.
다 해간다, 다 해간다.
이걸 뭐 자꾸 전화 받고 이렇게 하시고 하는 것보다는 그게 낫습니다.
달리기! 아니, 달리는 것 자체가 별로 좋지 않은 자세라는 거가 굉장히 놀라운데 어느 상황에서든 절대 뛰면 안 되고 무조건 걸어만 다녀.